어딨어? 좀비.
어디요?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좀비 스나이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맥크리들이 좀비고요. 맥크리들은 우클릭, 난사를 계속해서 난사를 하면서 움직일 겁니다. 자, 그리고 난사를 하면서 위도우메이커를 잡으면 되고요. 위도우메이커는 그 좀비들을 피해서 우클릭, 무조건 스나로만 좀비를 잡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누가 가장 많은 좀비를 잡을까요? 갑시다. 고시.
그것이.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첫 번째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 텐데요. 몇 명까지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좀비들. 와, 무서워. 와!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준비해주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저는 성문으로 바로 이동을 해서, 아하! 아하! 왜 지들끼리 싸워? 지들끼리 싸워! 아니, 자기들끼리 싸워, 님들! <laughs> 자, 여러분들 전판 개인전으로 잘못해서 이번에는 그냥 팀전으로 해서 맥크리끼리 팀 킬이 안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맥크리가 하약 먹었어요, 6명으로. 그래서 데미지도 늘렸습니다. 자, 다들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오케이, 일단 도망가서 여기쯤에, 개 아파!
어디요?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진짜 개 아파!
나이스.
야, 개 아파, 이거!
잘했어.
와. 자, 여러분들 저는 첫 번째 도전 한 명도 못 잡았고요. 두 번째 도전 이어서 갈게요. 이거 인간이 너무 불리해요. 그러니까 갈고리를 사용하면서 계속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바로 숨어, 바로 숨어, 바로 숨어. 아! 야!
<laughs> 실화냐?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맥크리로 좀비로 하고 두유님께서 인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좀비님들 바로 하늘 향해서 이렇게 총 쏴주세요. 자, 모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 바로 시작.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와, 짱 많이 잡았어.
나이스!
와, 3명을 잡았어? 와.
우와.
쉽네요.
자, 여러분들 두유님의 첫 번째 도전 3명 잡았나요? 두유님 몇 명 잡았죠?
네!
아, 3명. 자, 그럼 두 번째 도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두유님을 잡으러 갑시다. 두유님 2층 옥상 갔어. 옥상, 옥상, 옥상!
어디 있어?
아닌가?
어디?
몰라, 몰라, 안 보여. 어딨어? 좀비, 좀비 두칠.
어디요? 저기 있다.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좀비 가는 것도.
어디 있다.
두유야 죽어라. 아니, 나오세요. 게임 안 끝나잖아요. 아, 진짜.
일단 살고 싶어요.
아하.
아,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망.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포비님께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 갑니다. 하나, 둘, 셋, 고고싱. 포비님 출발. 바로 또 도망가는 포비님. 와, 총알 막 날라와요. 개멋이다. <laughs>
안
한 명도 못 잡고 사망.
좀비한테 바로 찍어.
갈고리를 바로 썼어야죠. 까비.
아무것도 못하죠?
자, 포비님의 두 번째 도전 이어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도망가주세요, 포비님. 자, 날아가는 거 동안에는 총알이 맞지 않았습니다. 다행이고요. 피는 계속해서 달고 있습니다, 포비님께서.
아무것도 못하죠?
아, 개피해요. 포비님 개피해요. 포비님 개피해요. 과연 한 마리도 못 잡을 것인지. 한 마리. 아, 나양 도착.
아, 아무것도 못하죠?
아, 포비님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가타타죠?
까비.
아무것도 못하죠? 내가 잘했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마그라도님께서 몇 명까지 죽일 수 있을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라도님 준비되셨죠? 오케이.
아이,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고시! 자, 바로 올라갔고요. 오! 정말! 오, 아예 다리를 넘어서 이쪽으로 진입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전략이지만 나빴어요. 아, 나빴어요. 한 명도 못 죽였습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나빴네.
자, 여러분 현재까지 1등은 두유님의 총 3명으로 어떻게 3명 잡은 거예요? 1등이시고요. 현재는 나머지는 다 동점 꼴찌 한 명도 못 잡았어요. 자, 마그님의 마지막 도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고시! 마그님 과연! 오, 한 명 쐈어요. 아, 그 지금 헤드를 못 맞춰가지고 잡지를 못했어요. 자, 이게 이쪽으로 들어와서 숨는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좋아, 잘하고 있어요. 오, jump shot! 아, 까비!
아무것도 못하죠?
훅 샷을 맞추지 못해서 이렇게 해서 두유님의 우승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지금까지 기발한 각수 드릴게요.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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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이겼다. 치킨이다.